이번 시간에는 무릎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행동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. 이상형 월드컵 방식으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최악의 행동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. 쪼그려 앉기 대 양반다리 하기.
다, 다 최악의 이상 두 명인데 <laughs> 가장 최악은 쪼그려 앉기가 특히 좀 제 생각에는 이론적으로 좀 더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뭐 간단하죠. 무릎이 내가 연골이 안 좋을 때 제일 안 좋은 행위는 어쨌든 과도하게 구부리는 거. 무릎이 이렇게 서 있다가 구십 도 이상 내려가게 되면 연골을 쫙 압박하면서 구부러지게 됩니다. 그래서 건강하신 연골은 내가 뭐 아무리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과하게 구부리거나 눌러도 연골이 버텨주겠죠. 네, 관절염이 좀 있거나 연골 손상을 예전에 진단받은 분이시라면 이게 연골 상처 부위를 구십 도 이상 구부리게 되면 쭉 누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상처가 더 생길 수 있겠죠. 어쨌든 안 좋은 행동은 과하게 구부리는 건데, 문제는 쪼그려 앉으시면 과하게 구부리면서 체중까지 더 실리겠죠. 쪼그려 앉기는 최악 중에 최악이죠. 그래서 바닥에 앉으실 있으시면 그냥 철퍼덕 엉덩이 깔고 무릎 펴고 앉으시고, 그다음에 아니면 조그마한 의자라도 이용하셔가지고, 예, 가능하면 무릎을 피면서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플랫 슈즈 대 하이힐. 네.
플랫 슈즈나 하이힐이나 똑같은 정도로 안 좋다라고는 설명들은 드립니다. 드리는데 그나마 더 최악은 아무래도 하이힐이겠죠. 물론 평평한 신발도 전혀 아치를 잡아주지 못하고 나중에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, 하이힐은 거기다 플러스 뒷굽이 높으니까 어 이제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효과까지 이중으로 더 부담을 주겠죠. 플랫 슈즈를 신으실 때도 충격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족저근막염 생기기도 쉽고, 무지외반이 좀 있으신 분이라면 그걸 더 악화시키고, 그 다음에 손에 건초염 생기는 것처럼 발목이나 발등에 인대도 조장하기 때문에 힘들게 하는데, 플러스 하이힐은 플랫 슈즈 나쁜 점에다가 플러스 뒷굽까지 드니까 거기다 체중이 또 앞으로 한 번 더 쏠리게 됩니다. 그래서 전족부, 엄지 관련된 질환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.
등산 대 스쿼트.
무릎이 안 좋은 상태에서 하면 최악일 것 같은 거는 저는 등산이 좀 더 최악인 것 같아요. 이게 등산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. 그냥 뭐 걸으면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은근히 이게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변수가 많아요. 무릎에 일정한 자극을 주기가 힘들어요. 게다가 내리막길은 무릎에 좋을 게 없거든요. 스쿼트 같은 거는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있어요. 제 의지대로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해요. 등산보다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운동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 단순하고 통제가 가능한 거, 자세를 바르게 꾸준히 할 수 있는 거, 예, 그런 걸 먼저 찾아서 하는 게 좋고, 더 건강해지시면 이제 자유도가 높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등산 같은 거, 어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술과 담배입니다.
이건 둘 다 안 좋은데. <laughs> 둘 다 안 좋고요. 근데 당장 나를 아프게 하는 건 아무래도 술이죠. 우리가 술을 마시는 순간에는 우리 몸이 좀 열이 나는 것 같고 몸을 덮여준다는 생각이 나잖아요. 실제로 술을 먹으면 직후에는 혈관이 확장이 됩니다. 그래서 혈액순환이 엄청 잘 돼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잠깐. 그다음에 술을 먹고 난 후에 다음날, 그 다음 날은 혈관이 평소보다 더 수축이 돼요. 그러면 원래 우리 몸의 염증을 없애고 치유하는 화학물질이 전부 다 피에 있고, 우리가 어디에 문제가 생기면 혈관을 통해서 그 치유물질이 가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, 술 마시고 난 다음에는 혈관이 수축이 되니까 평소보다 피가 많이 안 가요. 그러면 아픈 데는 더 아프게 생기고 되고 병이 생길 수 있겠죠. 그래서 즉각적으로 내 몸에 내가 느끼는 반응, 안 좋은 반응을 느끼게 해주는 건 술입니다.
비만 대 스트레스.
네. 무릎 관절만 하고 본다면 역시나 비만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우리 발목하고 무릎은 그 체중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생활할 때 그냥 살살 걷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가끔씩은 신호등 건너야 될 때는 좀 뛰기도 하고, 계단을 뭐 두 칸씩 껑충 뛰기도 하고 그런 행동을 하죠. 그래서 순간적으로 가해지는 체중의 열 배까지 무릎에 충격이 갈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 순식간에. 그러면 내가 평소보다 체중이 좀 찌게 되면 나는 실제로는 체중이 이, 삼 킬로그램밖에 안 쪘지만 실제로 그런 순간적인 행동을 할 때 곱하기 열 배의 체중이 순간적으로 부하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관절염이 좀 있거나 연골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체중을 좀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도 치료의 한 방법입니다.
설탕 대 소금이요.
직접적으로 단기적으로 관절에 영향을 주는 건 아무래도 소금의 영향이 조금 더 에, 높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짜게 먹게 되면 우리 몸에 물이, 그걸 희석시키기 위해서 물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게 관절에도 영향을 주고, 그러면 관절액도 증가하게 되고, 관절액이 증가해서 주변 신경을 자극하게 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관절만 좀 본다면 이제 음식을 짜게 먹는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쪼그려 앉기 대 하이힐.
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우리가 지금 무릎만 얘기를 한다면 이제 하이힐은 이제 일 차적으로 발이나 발목을 피곤하게 하고, 그러면 이제 이 차적으로 무릎에 영향을 미치겠죠. 근데 쪼그려 앉기는 일 차적으로 무릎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는 거겠죠. 쪼그려 앉아서 오래 어떤 활동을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.
등산과 비만.
아, 등산과 비만이면 비만이 더 최악이죠. 등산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지. 예, 등산도 잘 활용하면 분명히 좋은 운동입니다. 근데 비만은 사실 좋을 게 하나도 없죠. 예.
술 대 소금.
길게 봤다고 했을 때 소금이 조금 더 무릎에 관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. 술이 염증 반응을 잘 일으키면서 아프게 하는 거지, 술을 과하게 마-, 오랫동안 마셨다고 해서 연골을 직접적으로 손상을 시킨다거나 뼈를 닳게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그러나 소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으로 물의 저류를 증가시키고 관절액을 증가시키고 관절 내압을 증가시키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최악을 꼽는다면 무릎 건강에는 소금.
쪼그려 앉기 대 비만 대 소금.
요거는 좀 중요한 질문일 수 있는데 저는 쪼그려 앉기. 어쨌든 무조건 쪼그려 앉기. 예. 왜냐하면 우리가 연골이 상하는 행위, 그 다음에 관절이 상하는 행위, 관절염 행위는 어쨌든 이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행위예요. 술, 뭐 소금, 비만 다 무릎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만 쪼그려 앉기는 직접적으로 내 무릎을 긁으면서 타격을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이 제일 안 좋은 요소 중에서 쪼그려 앉기가 무릎 건강에 제일 안 좋은 영향을 준다. 다리 펴고 그냥 바닥에 철퍼닥 앉으셔서 일하셔라.